AI란 무엇일까? 특히 오픈 AI 챗GPT 기술은 음성 텍스트 기반으로 많은 인간들이 뿔뿔이 흩어진 재능을 하나로 통합하고 융합해서 창조물을 구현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특정 과목을 사람이 하려면 재능과 많은 인프라가 필요하고 시간이 소요되고 돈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AI는 그것을 보다 빠르게 저렴하게 인간들의 장점을 융합해서 사실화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것은 특정 기업이 기술 독점과 지식재산권이 특정 부류에 쏠릴 수 있다는 문제입니다. 그만큼 인간이 AI에 의존하면 창의성이 사라지고 가소성, 두뇌 발달이 저조해질 것이 우려됩니다. 이런 것은 오래전부터 걱정되는 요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globalist cabal 세력이 모든 것을 독점하고 금융과 권력을 세계 시민 통제를 위해서 조지 오웰 1984년 빅브라더 통제 사회를 구현하는데 앞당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유럽이나 미국에서 벌어지는 사태에는 어떤 통제들이 구현되고 있습니다. 외국계 크림슨 서클이라는 영적 단체 아다무스 세인트 저메인이란 상승 마스터는 AI 기술에 대해서 기계시대 인류의 편리함을 위한 흐름을 예측했고 지금 AI 기술까지 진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의식, 빛, 지구에 증가할수록 기술 혁신과 인류의 진보를 앞당기는 이런 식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AI 기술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미래의 AI를 나쁜 쪽으로 이용하려는 자들은 그것이 독이 될 것이라는 말도 함께 합니다. 인류가 선택한 어떤 것들이 빛과 어둠의 양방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 고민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기술은 막다른 골목길입니다. 어차피 인류 진보에 마주쳐야 할 상황들입니다. 2월달에 일루미네이션 시리즈 샤우트 5에서 말하길
그러나 얼마나 모순인가요? 사랑이 처음 발견된 바로 이 행성이 또한 전쟁의 행성이기도 하다는 사실은요. 얼마나 큰 모순인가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왜 사랑과 전쟁을 동시에 가지려 할까요? 전쟁은 끝도 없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아직도 인간 여정의 일부분이에요. 전쟁에 대한 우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지구는 지금 실제로 대전쟁의 가능성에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습니다. 낡은 에너지에 눈먼 미친 사람들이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어요. 왜 그들이 아직도 권력을 쥐고 있습니까? 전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인간들이 이 낡은 것들을 넘어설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인가요? 그들은 왜 그런 지도자를 뽑는 걸까요? 혹은 참아주는 걸까요? 여전히 권력과 고통, 권력 노름과 전쟁, 불평등에 눈이 먼 그들을요. 정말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인간들 자체가 상당히 이해하기 힘들지요.
앞서 상승마스터의 이 주장에서 항상 우리가 생각되는 것은 복없는 국민 또는 어리석은 대중이 그 수준에 맞는 지도자를 뽑는다라는 말들이 항상 떠오릅니다. 정말 지난 한국 대선에서는 일부 젊은 사람들이 말하길 뽑아줄 인물이 하나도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좌측과 우측이 하나같이 똑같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인물들의 재능과 특수한 공약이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대선 출마에 얼굴이 알려지지 않는 사람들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알려지고 인기 있는 후보들은 전부 좌파, 우파, 정치적 신념 전쟁에 쓰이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를 뽑아도 올바른 인간을 뽑지 못하는데 대중이 좌파, 우파라는 정치적 신념에 따라 도덕적, 재능적 대통령을 뽑는 것보다 무조건 자기 편이라는 식으로 대통령을 뽑습니다. 그래서 80년 전 히틀러가 예언했던 것이 무지한 대중 섬기는 노예 집단 출현이 예고된 것입니다. 물론 이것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쪽에서 생각해보면 AI 인공지능은 수십 년 전부터 상상된 것들이고 적어도 25년 전부터 이런 것들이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이런 세상이 올 거라는 것은 예측은 했지만 언제 온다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빠르게 진척이 되고 있습니다. AI가 대신 일해주는 시스템, AI에 명령하면 그림을 그려주는 것, 이런 것은 상상된 것들입니다. 지금 올해 공개된 AI가 CG 효과를 압도하는 실사 영화 같은 영상을 만들기까지 빠른 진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AI 영상인지 실사 영상인지 구분을 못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제가 바라는 AI는 특정 회사의 클라우드 서버 방식이 아닌 개인용 PC에 필요한 AI를 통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클라우드 방식은 특정 회사가 점유해서 독점적이기 때문에 개인 컴퓨터의 특정 프로그램을 통해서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 도입이 필요합니다. 혁신적인 데이터 감소를 통해서 특정 알고리즘들이 빅데이터들이 만들어내는 것처럼 고퀄리티한 영상을 만드는 AI가 필요합니다. 오늘날 AI 출현은 많은 사람이 우려하는 일자리를 잃을 것이다 라는 불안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그에 따라 AI를 주도하는 자들이 기본소득이라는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국가 형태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CBDC 디지털 화폐 추진과 개인정보까지 요구될 것입니다.
기본소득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고요.
음. 네.
그런데 재미난 것은 그럼 기본소득을 앞으로 어떻게 꾸준히 줄 건데 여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방안을 못 내놨습니다.
음. 어쨌든 수익이 있어야 소득을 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케이, 처음에 홍채 정보를 등록할 때 6만 원어치에
네.
요즘 몇 편의 영상을 봤습니다. 캐나다는 한반도 면적의 100배이지만 인구는 겨우 4천만 명입니다. 그 넓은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물론 계절별로 겨울이 긴 위치도 포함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기능 상실, 좀비뇌를 가져서 더 이상 제 기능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국가가 썩었으니 나라 국민이 온전하게 잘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5i 정보 동맹 국가의 일부에 해당하는 사회입니다.
또 특이하게 검열법을 통해서 개인 미디어와 인터넷을 통해서 말할 수 있는 권리를 통제하는 법안이 발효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통제되고 있다는 것을 볼 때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Over the last year alone, the Liberal Party of Canada here has implemented a number of censorship bills. With the latest one that came in the last few weeks, a new bill to censor podcasts. And we've seen this with bills like Bill C-11 to censor video content on social media platforms. And I just want to show this because not a lot of people realize how fucked up this is.
많은 사람들이 이 법이 국민을 감시하는 데 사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걸 보면 인터넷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개인 SNS와 미디어 구독자가 많아지다 보니 개인의 언론이 파급력이 강하기 때문에 정부가 이것을 통제하는 법으로 밀고 가는 듯합니다. 물론 글로벌 마수가 깔려있기 때문에 앞으로 통제사회로 가는 길목을 창조해낼 카발들이 마수가 미리 깔아놓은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게 주차된 캠핑카들이 보입니다. 이곳은 캠핑장도 주차장도 아닌 사람들이 다니는 일반 도로인데요. LA에 이렇게 캠핑카에서 사는 캠핑카 거주족의 수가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기존의 노숙자들과는 조금 다른데요. 미국에서 집값이 가장 비싸졌다는 LA에서 집세를 낼 여력이 안 돼 캠핑카 살이를 시작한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미국 또한 살아가기가 매우 힘듭니다. 주택 구입비 및 월세가 엄청난데 의료비, 각종 세금, 수많은 것들로 인해 인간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는 사회로 만들어갑니다. 불필요한 끊임없는 전쟁을 양산하면서 군산복합체에 돈을 벌어다 주면서 미국 내 사회는 점점 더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globalist들이 대중을 경제적 궁핍함과 스트레스로 압박을 주고 좌파를 이용해서 하나의 자신들이 아젠다 의제에 손을 찬성하게끔 밀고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온전한 사회주의가 아니라 globalist cabal들이 꿈꾸는 빅브라더 통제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러한 의제를 꾸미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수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샘 알트먼은 9000조 원을 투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사가 투자를 하고 있고 모종의 글로벌 세력이 추진하는 검은 아젠다가 표면에 서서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빅데이터 센터와 홍채 인식을 통한 개인정보와 디지털 화폐 CBDC를 활용한 실험이 될 것입니다. 이미 AI 인공지능이 등장하면서 globalist cabal들이 인류 통제를 위해서 차근차근히 준비 중인데 기본소득과 관련된 것, 달콤한 뉴스 같은 내용이지만 인류 통제에 한 발 앞서가는 듯합니다. 지금도 정부에 반하는 말을 하는 영국, 프랑스 코미디언 유명인이 EU나 미국 정부를 통해서 SNS 수익금을 못 받게 만들기 위해서 기업에 명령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뉴햄프셔 유세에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결코 허용하지 않겠다 주장합니다. 음모론 대세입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는 각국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를 뜻합니다.
일정 지폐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지만 디지털 화폐가 되면 정부에 반하는 개인들의 입출금 사용을 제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곧바로 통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개인들이 특수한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도 미국 시민들이 정부의 부당성에 항의하게 되면 화폐를 사용할 수 없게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특정 인물들에게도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바른 말, 진실을 말했다고 해서 화폐를 사용하지 못하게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지금도 유럽의 어떤 코미디언이 미움을 사서 유럽과 미국 정부가 빅테크 업체에 SNS 수익금을 못 주도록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저 시초에 불과합니다.
통제왕 억만장자 계층, 그들의 비밀 거래 및 당신의 인생 하드커버를 지배하기 위한 글로벌리스트 음모 노출 2023년 11월 14일. 이 책의 킨들 에디션을 구입하면 훌륭한 독서 경험을 즐기세요. 일부 카테고리로 제공되는 그레이트 안킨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십시오. 컨트롤리가르히는 미래를 내다보며 앞으로 5년 동안 세계주의 엘리트들의 playbook에 대한 잊혀지지 않고 흥미로운 폭로를 제공한다. 마이너스 피터 슈와이저, 레드 마이너스 핸드, 클린턴 캐시, 그리고 부패 프로파일의 저자. 당신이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모든 것을 임대하는 세상을 상상해보라. 당신의 식단에 있는 단백질의 대부분은 벌레에서 나온다. 당신은 하나 이상의 아이를 가질 수 없으며 당신의 재정 및 의료 데이터는 피아 마이크로칩을 통해 중앙정부 데이터베이스로 즉시 전송된다. 통제왕들은 세계 경제포럼의 초국가적 엘리트들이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면 이것이 우리의 존재가 될 것이라고 경고한다. 이 책에서 여러 FBI 수사와 클린턴 부부와 바이든 부부에 대한 의회 조사를 촉발시킨 연구 결과를 이끈 탐사보도 기자 시머스 브루너는 당신 삶의 모든 측면을 지배하는 권력의 지렛대를 장악한 억만장자들을 폭로한다. 이 획기적인 새 책 안에서 여러분은 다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빌 게이츠의 117억 달러 식량 탈취 계획 그리고 그가 미국의 농지를 빼앗아가는 진짜 이유. 사회를 재설계하고 기술 중독에 빠지게 하려는 마크 저커버그의 360억 달러 계획. 제프 베조스의 납세자 지원 전기차 야망, 기후 위선, 그리고 12억 달러는 당신의 똑똑한 집을 감시함으로써 당신을 감시할 계획이다. 소로스 가문은 향후 50년간 250억 달러의 제국을 선거와 사회에 영향력을 행사할 계획이다. 클라우스 슈밥 세계경제포럼 WEF 창립자는 현재 10조 달러가 넘는 세계경제포럼 WEF 상위 25개 회원국이 대부분의 세계 정부보다 더 많은 경제력을 가진 다보스의 독점 클럽을 설립한 경위와 이들 세계적인 과두 정치인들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장악하고 있는지. 콘트롤리가르히는 산더미처럼 쌓인 재무 서류와 내부자 문서, 기업 기록을 토대로 세계주의 엘리트들이 당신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삶을 바꾸는 계획에 대해 지금까지 공개된 적이 없는 폭로의 장막을 다시 연다. 이 책은 미국의 독립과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등 거대 기업들은 현재 인공지능 AI 혁명에 대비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데 전례 없는 금액을 지출하고 있다. 억만장자 계급과 그들의 비밀 거래가 모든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는 세계주의 음모 노출은 강력한 다국적 기술 기업이 이미 AI를 무기화하고 있으며 자유의 잔존물을 소멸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생성형 AI 도구를 빠르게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책은 AI 혁명이 어떻게 미국인들을 사회주의 디스토피아로 몰아넣을 수 있는지 경고합니다. 이는 대량 해고를 통해 일어날 것이며 이는 결국 보편적 기본소득이라고 불리는 빈약한 복지 수표로 이어질 것입니다. CONTROLIGARCHS의 최종 목표는 무엇입니까? 중국 스타일의 사회 신용점수 시스템을 통해 귀하를 완벽하게 통제합니다. 과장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다음을 고려하십시오. 지난 금요일 가장 유명한 AI 도구 제조업체인 오픈 AI의 이사회는 일관되게 솔직하지 않다는 이유로 CEO 샘 올트먼을 해고했습니다. 올트먼의 솔직함이 부족하여 챗GPT 제작자의 책임감 있는 행동 능력이 위협을 받았다고 이사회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알트만은 오랫동안 실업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픈 AI의 최대 투자자인 마이크로소프트에 신속하게 채용되었습니다. 알트만 영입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AI 분야에서 큰 도약을 꾀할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AI가 향하는 방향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알트만입니다. 그는 오픈 AI를 거의 하룻밤 사이에 거의 900억 달러 규모의 회사로 성장시켰고 올트먼을 나의 영웅이라고 불렸던 구글의 전 CEO 에릭 슈밋과 같은 거물 기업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AI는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 AI 분야에서 일하는 많은 사람들은 AI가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단지 보충제일 뿐입니다. 그 누구도 교체되지 않을 것입니다. 올트먼은 지난 7월 더 어틀랜틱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일자리는 확실히 사라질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AI가 대체할 일자리 수에 대한 추정치는 매우 다양하지만 대부분의 추정치는 놀랍습니다. 경쟁 AI 프로젝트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및 구글과 함께 일한 벤처 자본가 리 KAI 프리는 2019년 CBS의 60 미너츠에 출연하여 전 세계 일자리의 약 40%가 15년 내에 위험에 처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리에 따르면 AI는 인류 역사상 그 무엇보다 전기보다 세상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지난 3월 또 다른 AI 전문가는 AI로 인한 일자리 손실이 80%를 넘을 수 있다고 자랑하며 리 씨의 추정치를 2배로 늘렸다. 싱귤래리티 창립자이자 CEO인 벤 GOERTZEL에 따르면 일자리 손실은 좋은 일입니다. GOERTZEL은 인공 일반 지능 AGI라는 용어를 대중화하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AFP의 AI로 인한 실업이 위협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장점인 것 같아요. 어떻게요? 사람들은 생계를 위해 일하는 것보다 인생에서 더 나은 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라고 GOERTZEL은 말합니다. 그다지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확실히 오픈 AI가 올트먼에 따르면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포괄적인 UBI 연구를 포함하여 보편적인 또는 무조건적인 기본 소득 UBI 연구에 자금을 지원해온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결과는 2024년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전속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픈 AI를 계속 운영하던 7월 올트먼은 WORLDCOIN이라는 UBI 관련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주요 목표는 실제 인간과 가짜 AI 로봇을 구분하기 위해 회사가 디지털 여권이라고 설명하는 WORID ID를 얻으려면 WORLDCOIN에서 구체를 사용하여 눈 안구 전체가 아닌 홍채만을 직접 스캔해야 합니다. 200만 명 이상의 베타 사용자가 WORLDCOIN의 은색 볼링공 크기 구체를 사용하여 홍채를 스캔하도록 등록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WORLDCOIN이 오르빙 운영을 20개국 35개 도시로 확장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 UN 등은 이달 초 50-in-5라는 행사에서 디지털 ID 프로그램이 5년 내에 50개국에 출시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CONTROLIGARCHS는 필수 디지털 ID에 대한 압제적인 압박을 막아냈습니다. 이 책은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CBDC와 결합된 디지털 ID가 중국 공산당에서 사용되는 사실상의 사회 신용점수 시스템이 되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상현실 VR 포르노 및 구더기 밀크쉐이크와 같은 다른 CONTROLIGARCHS 제품 외에도 IBI는 점점 더 디스토피아적인 현재에서 유일한 위안이 될 것입니다. 과거 빌 게이츠는 2017년에 미국은 정부가 모든 사람에게 복지 수표를 발행할 만큼 부자가 아니라고 말하면서 UBI에 대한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2019년에 그는 우리는 여전히 사회의 상품과 서비스를 생산하기 위해 일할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노동 인센티브를 포기할 만큼 부유하지 않습니다. 라고 적으면서 이전 성명을 되풀이했습니다. 아마도 올트먼이 게이츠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UBI는 AI 기술을 개발하고 전파하는 역할에 대해 실업이 임박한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배당금으로 환영받아왔습니다. 챗GPT와 기타 AI 언어 및 이미지 모델링 도구를 사용하면 문자 그대로 대체 대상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세계가 반드시 함께 뭉쳐 이 임박한 지옥에 항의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오픈 AI 개발자 커뮤니티의 한 프로그래머는 멀지 않은 미래에 인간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본질적으로 기술은 자신의 DNA를 형태 기여로 기꺼이 자원하려는 모든 사람을 위해 실제 보편적 기본소득을 창출합니다. 놀랍게도 그 제안은 완전히 기각되지 않았습니다. 오픈 AI 커뮤니티 회원은 제 생각엔 당신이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DNA 데이터를 판매하는 것이 해결책이라는데 모든 사람이 동의한 것은 아닙니다. 그냥 싫다. 엄청나게 오싹한 느낌이 듭니다. 죄송합니다. AI 개발 회사 임원이 쓴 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말의 상품 구매 및 판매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피부 위나 아래에 배치할 수 있는 마이크로칩에 대한 특허를 이미 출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특허 SNOPES에 따르면 음모 이론가들은 특허 666이라고 함를 통해 거만한 개인은 생체인식 데이터를 교환하고 광고 시청과 같은 단조로운 활동을 수행하는 대가로 암호화폐를 얻을 수 있습니다. AI 군비 경쟁이 우리 모두를 망각으로 몰아가면서 잠재적인 실직에 직면한 많은 미국인들은 내가 얼마나 많은 UBI를 받게 될지 궁금할 것입니다. 샘 올트먼은 모든 것에 대한 무어의 법칙이라는 제목의 유명한 블로그 게시물에 따르면 미국의 2억 5천만 명의 성인 각각이 약 1만 3,500달러를 예상합니다. 이제 한 달에 1만 3,500달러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연간 1만 3,500에 불과합니다. 깨달음 디자이너 추가 논평. 이 주장에 대해서 우리가 수십여 년 전 생각했던 뭔가 고장난 자본주의 사회와 외계인들의 삶 또는 보다 사회주의적인 건전한 삶을 상상하기도 하고 접하기도 했지만 인간이 매일 아침 일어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생존을 위해서 매일같이 쳇바퀴 돌 듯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내적, 신체적, 심리적, 정신적으로 갈등을 촉발하고 삶의 질이 피곤해지고 인간성이 고갈되어가며 영적 진보에 뒤떨어지는 추세입니다. 과거에도 예상했던 미래의 삶이지만 그래서 이 AI라는 것은 좋은 쪽으로 쓰인다면 우리에게 더없이 밝은 미래를 안겨줄 것이지만 항상 이 지구에는 빛과 어둠이라는 양극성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어둠의 globalist cabal들, 소위 일루미나티 사고방식을 가진 엘리트 세력들에 의해서 인류 통제를 위해서 어두운 목적으로 발판을 삼을 것이라는 것은 불 보듯 뻔한 주제입니다. 외계인 접촉자 아이들이 본 어떤 타임라인 미래상은 암울한 디스토피아의 그 자체입니다. 거짓과 기만으로 점철된 미래 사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미 조지 오웰 1984년 우리에게 확실히 더욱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음모가 아니라 이미 수십 년 1세기를 지나오면서 cabal들이 금융 경제 산업에 연관된 군산복합체를 통해서 많은 어젠다를 꾸며왔고 불필요한 전쟁과 경제 쇠락을 컨트롤해왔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이든 이전에 있었던 빌더버그 회의처럼 기업가들이 정치인과 연계된 카르텔 구성들이 공공연히 있어 왔습니다.
지난 팬데믹 때도 미국 네티즌이 말하길 정부가 아닌 왜 일반 기업인이 저기 나와서 말하고 있냐? 의문을 나타냅니다. 정부가 해야 할 일에 일반 기업 경영자가 나와서 한 수 떠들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이만 좋은 하루 되십시오.
And I appreciate the World Economic Forum providing me the opportunity to be on this stage and say, fuck you, Klaus Schwab, and fuck your New World Order. We, the people, were born free, we will stay free, and you and all of your globalist friends, including everyone in this room, can go fuck yourself.